잘 컸네. 아, 찍는 거야? 네, 안녕하세요. 진미농원입니다. 아, 오늘은 또 상추 이렇게 수확을 하고 있는데요. 이게 상추 이제 모종을 심은 지 정확하게 이제 오늘이 3주가 되네요. 이게 3주가 되면은 이렇게 이제 수확을 할 수 있게 돼요. 이게 보면 이제 상추가 꽤 많이 컸죠. 이게 입장이 아주 쌈 싸먹기 딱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컸네요. 이게 딸때기는 이제 밑에서 이렇게 이제 잡고서 이렇게 이제 삭감 돌리듯이 이렇게 뚝 소리 나게 따는 요령은 이렇게. 심다 보니까 너무 조금 이렇게 너무 바짝 심었네. 아이고, 예, 3주 되니까 이렇게 확실히 이게 하우스 안에가 이게 빨라요. 아, 연하니 아주 딱 아주 맛있게 잘 커졌네. 자, 이렇게 이제 <clears throat> 이 상추는 이렇게 철분하고 이렇게 그 필수 이렇게 아미노산이 이렇게 많이 풍부하게 들었죠. 그래서 이제 이게 이 상추가 이제 피를 이렇게 밝게 해준다고 그러잖아요. 자, 아이고. 아, 이렇게 이제 15포기 정도, 요 정도만 이렇게 심어놔도 이제 한 가족이 이렇게 먹기는 아주 4인 가족이 먹기는 충분하니, 예, 먹을 수 있는 그 양이 돼요.
이렇게 크면 이제 물을 좀 자주 줬으면은 이보다 훨씬 더 컸을 텐데, 저희는 이제 주말 농부다 보니까 물을 이렇게 자주 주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래도 이렇게 이제 이렇게 많이 잘 자라줬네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상추가 이제 또 피를 또 맑게 해줄 뿐만 아니고 이제 <clears throat> 이게 불면증 그러면 이제 또 잠을 잘 못 자는 분들, 이런 분들한테도 또 이제 이게 상추가 도움이 되죠. 그리고 이제 이게 상추가 또 그 저혈압을 또 예방을 해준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또 상추 그러면은 또 이제 그 돼지고기 이렇게 또 드실 때에 그때 이제 그 쌈으로 여기다 싸서 이렇게 드시게 되면 동맥경화, 이런 것도 또 예방해 준다고 그러죠. 이게 물을 이렇게 안 줬어도 이렇게 <laughs> 컸는데, 물을 주면 이게 상추는 물만 자주 주면은 진짜 주택가에 이렇게 심어 놓고 이렇게 드시게 되면은 이제 아침에 이렇게 물 주고 그러면은 매일 이렇게 따서 드셔도 되는 거죠. 근데 저희는 이제 일주 만에 이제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물을 이렇게 주는데도 이제 3주 됐으니까 이렇게 이를테면 3번 준 거죠. 물을 3번 줬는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. 이거 보세요. 이만큼 반도 안 땄는데 벌써 한 바구니 다 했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 몇 포기 안 심어도, 몇 포기 안 심어도 이게 아니, 풍성하게 이렇게 드실 수가 있어요. 노지에다 이제 심어 놓은 것은 이제 이렇게 아직 안 되죠. 이게 이제 심어 놓고 이제 노지에다 심은 거는 한 달 정도는 돼야지 이제 이렇게 될 텐데, 하우스 안에는 이게 이제 또 이점이 있어요.
이게 상추가 맨 처음에 딸 때에는 약간 좀 힘들죠. 왜 그러냐면은 이 바닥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. 그런데 이제 두 번째 붙어서는 이렇게 이제 그 위에 층에서부터 이제 이렇게 따기 때문에 두 번째 이제 수확할 때서부터는 조금 이제 수월하게 이제 더 수월하게 이제 수확을 할 수 있죠. 이 정도면은 이제 저희도 15포기 이렇게 하면 15포기. 이 정도만 심어도 이렇게 풍족하게 드실 수가 있어요. 자, 오늘은 그 상추가 이제 또 탐스럽게 이렇게 그 자라서 오늘 상추 이제 따면서 영상 한번 올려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고맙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뵐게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